좋았어. 님들 한조 배치됨? 안 됐음? 님들 냄? 이것들 완전 직무유기 아닙니까? 하! 오, 미친 투하나다. 9월 8일 맞나요? 8일인가? 망치! 라인하르트 그 자체가 돼.
그냥 우리 버리는 뾰로록 소리.
나 방송함.
응?
나 방송함.
방송.
방송 중이야?
아, 나 방송 중임.
너 방송해.
야, 강투당했어. 방송한다니까. 존나 씨발 나쁜 새끼.
공격 시작까지 30초.
방송한다니까 강투당했어.
넌 내가 지켜. 미안해.
나쁜 새끼들.
그 모든 일을 시간이
뭔가 힐소리 존나 많이 들려온다, 미친. <laughs> 라인 두 마리야.
뒤는 나. 4, 3, 2, 1. 공격을 시작합니다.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아니, 너무 빨랐다. 어이구 씨발. 알았어, 우린 가자.
돌격해.
아, 뒤에 소리 존나 들려, 미친. 어디 있냐 저기.
내가
Oh yeah!
엄살 부리지 마.
문 열어! 뒤져라! No! 망치 망치! 야, 이거 잡아 빨리. 헐, 왜 안 맞죠 이 새끼? 존나 짜증나네. 나 킬 1등 딜 1등이야. 이게 진정한 라인하르트 아닙니까?
꿀잼이다. 오 씨발.
넌 강해졌다.
하나, 둘, 셋, 땅! 하! 아직도 안 죽어? 하나, 둘, 하나, 맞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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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하나, 아. 개재밌다, 씨발. 뒤져라!
라인하르트.
존나 쓰네, 라인.
거점을 점령했습니다.
미친!
화물을 호위하십시오.
나 존나 센 거 같아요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 고통을 통해 배우는 것.
님들 스티커 21개만 내놓으세요. 경쟁전 열리는 날에 7일짜리 화질 증가 떼야겠다.
움직이자. 넌 강해졌다.
이 새끼야, 새끼야, 새끼야. 그래서 맞춥니다. 맞춥니다. 개소리죠, 씨팔.
넌 강해졌다.
아니 미친, 궁극기가 두 개라니! 안녕? 내 이름은 라인하르트라고 해. 아, 씨발. 어, 씨발. 우후! 오, 개점, 개점, 망치, 슈발 망치. 어, 엘레강스 망치. 너 뭐야, 이 새끼야. 뒤로 와. 뭐 맞았어, 이거 한 대 치면 죽는다. 여기다!
얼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. 새끼야, 새끼야. 안 꺼져? 꺼져, 꺼져. 우!
치료받아. 괜찮아.
와, 미쳤나봐. 존나 차는 거 봐, 미친.
넌 강해졌다. 돌격해.
아, 까비. 같이 가자, 쌍년아! 아, 존나 재밌나. 킬딜금 라인하르트. <laughs> 킬딜금 라인하르트. 죽는다 이거. <laughs> 라인 킬 1등. <laughs> 라인 킬딜 1등 했어. 존나 즐거워. 아, 금도끼냐 금도팔이냐 둘 중 하나. 아, 이 새끼들 진짜 씨. 아이, 뭐 금도끼 씨발 마! 후!